네, 우리 정부가 일제강점화 강제징용 어, 배상 해법이라고 하는 걸 내놓은 상태에서 하야시 요시마사 일본 외무상이 지난 구일 강제노동은 없었다라고 발언하고 나서서 논란이 더욱 증폭되고 있는데요. 강창일 전 주일대사 연결해서 이 문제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사님.
수고하십니다. 네.
하야시 외상이 친한파라면서요?
네, 친한파죠.
어?
그 아주 한국의 정치적 지인들도 많이 있고요.
네.
또 야마구치가 한국과 가깝죠. 제일 가까이 있는 곳인데 아주 사람이 그 리베럴하고 그 아주 온화한 그리고 합리적인 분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런 왜, 왜 이런 헛소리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왜 이래요, 이 사람? 왜?
아마 자민당의 그 이 정략적 차원에서 얘기가 나올 것이 아닌가, 나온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정략적 차원이라 하면 어떤 뜻입니까?
이제 완, 완전히 굴복시키겠다 이거죠. 뭐 한국을. 이제, 이제 뭐 강제동원 없었다.
아,
그다음에 뭐 이런 얘기 꺼내지도 마라. 뭐 이런 식의 것 아니겠어요.
음, 어,
그래서 내가 오래전부터 그 지난 주에도 여러 번 지적을 했어요. 지금부터 일본이 더욱더 고압적으로 나올 것이다. 한번 양보했기 때문에 아주 에, 내용이 내용도 없고 이제는 뭐 이제 큰 소리 칠 거 아니냐.
음, 음,
이걸 때리면 이제 듣는다. 뭐 이런 식의 기분일 것 같아. 아주 자존심이 상하고 화가 납니다.
음흠.
예.
그러면 십육 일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하잖아요. 한일 정상회담이 있는데 한일 정상회담을 염두에 두고 기선잡기에 나선 발언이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뭐 그렇게 저, 정리하죠. 예, 예. 그렇게 정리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강제징용 해법과 관련해서는 강제의 강자도 꺼내지 마라 이런 뜻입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 꺼내지 마라. 이제 끝이다.
어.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면 한일 정상회담에서 나올 수 있는 어떤 그 진전된 안이라는 것은 전혀 기대할 바가 없다라고 보시는 겁니까?
글쎄요. 저는 뭐 별로 좀 이 난감합니다만은 지난번에 발표했잖아요.
음.
박진 장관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네.
그러니까 무슨 여지를 남겨놓은 것 같아서 뭐 기대를 해보는 것이죠.
음. 음.
이번에 가가지고 뭐 밥 한 끼 먹고 사진이나 찍고 해서 오는 게 끝내지 마시고, 예, 정상끼리 만나기 때문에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를 해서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시고 가셔 논리적으로 이 제압을 하면서 뭔가 성과물을 가지고 와 주십시오.
예, 예, 예. 음흠. 음. 음, 음.
이렇게 아주 충정해서 이제 고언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근데 좀 하나 궁금한 게 그 외상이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해버리면 한일 정상회담에서 기시다 총리가 직접 사과는 안 하더라도 김대중 오버치 선언을 계승한다든지 이런 류의 발언을 꺼낼 가능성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죠. 예.
글쎄, 예, 예, 그래, 이게 일본도 아주 꼼수, 왜 이렇게 일본이 그 나라답지 않게 꼼수를 부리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 역사적 사실에 반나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죠, 당연히. 예.
그, 예, 예, 옛날에 관할증이라든지 징용령에 의해서 끌려갔지 않습니까? 그 전부 강제죠.
네.
취업 사기도 강제고요.
예.
예, 그 역사대로 반나는 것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왜 그 상식적인 사람들이 화를 나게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음. 예.
그리고 예, 퇴색, 아까 지적하신 것처럼 퇴색되잖아요.
음.
의미가.
예.
그래서 그 적절하지 않다 이거죠.
음.
그러면 이제 기시다 총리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만나서 무슨 얘기를 꺼낼 수 있겠어요? 이런 식 차원이면은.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거 받아줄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또 하나는, 예, 예.
예.
일본의 양심적인 세력도 못 받아줍니다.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오, 오부치 그때 총리는 다대한 손해라고 했는데 우리는 당연히 그 다대한 손해에 강제징용, 강제노동도 포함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야시 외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면 오부치 총리가 이야기했다는 다대한 손해에 강제징용, 강제노동은 빠지는 게 되는 게 아닙니까?
일본에도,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논리적으로 얘기하면 빠져버리는 게 되죠. 그런데 이제 자민당 정부이기 때문에 뭐 계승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 정부의 계속성이 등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원칙상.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물우물 넘어가는 거죠. <laughs> 그렇게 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예.
아무튼 이 하야시 외상의 발언이 알려진 다음에 대통령실 쪽에서 어떤 입장이 나왔냐면 정상회담의 파트너는 기시다 총리다 이런 식으로 선을 긋는 발언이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어, 그, 그 아주 좋은 발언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렇게 해야죠.
예.
기시당 외상이고 나는 저 총리를 만나서 정정당당히 따, 따지겠다라고 하는 뜻으로 해석하고 싶어요.
예. 아, 오히려?
또 그렇게, 예, 하고 싶고, 하야시 말은 틀렸다.
예, 예. 음.
기시다고 상대하면서 이 뭔가 얻어내 보겠다. 뭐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그거는 잘한, 근래 들어서 아주 잘한 발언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혹시 대사님 대단히 그 결례되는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 말씀은 혹시 꿈보다 해몽성 발언 아닐까요?
예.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럴 거예요. 그래도, 아, 일국의 우리 대통령인데, 대통령실인데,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뭐 기대라도 해봐야죠.
예. 네.
뭐 일말의 기대라도 한번 해봐야죠. 예.
반어법으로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대사님.
예, 그렇게 하세요. 이, 참, 이 코미디 같기도 하고 말이죠. 뭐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정부가 일방적으로 지금 이걸 발표한 것 자체가 외교적으로 실책이다, 패착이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거네요.
아이, 당연하죠. 이, 이게, 아, 정상화시키겠다는 의도는 참 좋습니다.
음. 네.
예. 그 뭐, 어느 정부도 원하고, 우리 일본과 각각 있고 가치를 공유하기 때문에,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의도는 아주, 그런데, 국민적 합의 동의자의 피해를 동의자의, 아, 이 피해자들의 동의도 구하지 않은 절차 과정을 완전히 생략해서 일본의 지금까지 요구사항을 백 퍼센트 수용한 게 돼버렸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음. 네, 네.
그래서 굴욕외교라고 하는 것이죠.
예.
또 하나는 일본이 계속 몇 년 동안 고압적으로 나왔잖아요.
예.
너희들 대안 갖고 와라, 우리 보고 피해자, 아, 가해자가 거꾸로 피해자 보고 대안 갖고 와, 대안 갖고 와.
음.
그렇게 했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일본이 저는 자세가 아니다. 너희 당신들이 말이야. 이거 협상할 땐 자세가 아니지 않느냐.
음.
뭐 이런 식 얘기를 했는데 또 하나는 우리는 계속 뭐 정상회담 관계 정상을 원하는데 일본은 원하지 않느냐 하는 것처럼 비춰졌잖아요.
음, 음. 음. 네.
아, 일본도 정상화하면 일본에게도 좋은 거지 뭐 한 나라만 좋겠어요.
음.
그런데 일본은 원하지 않은데 우리가 그냥 구걸 애걸복걸 해서 그냥 그 정상회담을 하는 것처럼 비춰져 버렸어요. 예, 그래서 굴욕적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근데 대사님, 저 일본에 계실 때 일본 정계 인사나 경제계 인사들도 두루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정말로 궁금, 궁금한 게 정계 인사나 경제계 인사들은 정말로 강제징용, 강제 노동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이 만났죠. 예.
정말로?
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논리적으로, 아, 있어요. 그럴 때 논리적으로 깨부셔야 돼요, 그걸.
예, 예, 예.
그래서 이 그런, 아니, 저는 뭐 그냥 노골적으로 내가 전공이 그쪽이기 때문에 설명을 하죠.
음.
그게 전부 수긍을 해요.
음흠.
그 상식이거든요, 상식.
예, 예.
예. 그럼 깊은 말도 아니고, 강제라는 게 뭐냐, 강제 용어, 동원이라는 게 뭐냐.
음.
이 사람들은 이제 강제 연행, 끌려, 끌어갔다. 만 하는데 강제 동원이라는 개념 속에는 강제 노역, 강제 연행, 그리고 이런 게 다 포함된 개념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럼요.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강제되는 개념은 이러이러한 것이다.
음, 음.
자기 의사에 반해서 예?
음.
에, 일을 했다거나 거기 들어갔다. 이렇게 하면 전부 강제된 개념 속에 포함되는 것이다. 설명을 하죠. 그러면 그 말에 수긍하지 아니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수긍을 하죠.
음.
그러니까 노, 공부도 하고 논리를 가지고 일본의 정면 대응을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에, 이런 식의 생각을 하죠.
저 그럼 마지막으로 그, 마지막으로 대사님이 그 정부에 조언을 준다면 지금이라도 이걸 꼭 해야 된다라고 조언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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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늘 제가 얘기하는 거, 일본 기업의 사죄와 자출, 예?
예, 예.
형식은 뭐 어떤 식이 또 좋고, 일본 정부의 사죄, 이 세 가지는 마지노선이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형식. 형식은 뭐 개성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 서로 양국 정부에 맡겨놓읍시다.
음,
서로 명분은 어느 정도 줘야 되니까.
음,
그런데 꼼수는 부리지 말라 이거예요. 뭐 청년 뭐 미래 기금 뭐 그 얘기도 나오던데, 청년 미래 기금하고 어 우리 할 이 나이 드신 분들의 그 피해자들의 그걸 뭐 이 대신해서 뭐 한다.
네. 예, 예. 예, 예.
아니 청년 기금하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그 배보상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꼼수, 일본은 왜 저렇게 꼼수를 부리는지, 또 그것을 받아들이는 한국은 뭔지, 실제 그걸 받아들였다고 하면은 그걸 받아들이는 한국 정부는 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대사님.
네네. 예, 수고하세요.
네.
예, 예, 예.
강창일 전 주일 대사였습니다.